안녕하세요. 아리아다육TV입니다. 오늘은 방울복랑금하고 자태양을 분갈이를 해볼게요. <laughs> 제가 몽이네 다육 실방에를 자주 들어가는데 라방에서 또 이렇게 드렸네요. 자, 그럼 먼저 방울복랑금 먼저 해볼게요. 화분에서 털어볼까요? 아이씨. 잎장이 떨어졌네요. 해봐야겠다. 복랑이 종류들이 이렇게 생장점에서 꽃대가 나오잖아요. 근데 나중에 이 꽃대를 잘라주면 여기서 또 이렇게 양쪽으로 새끼들이 나와요. 뿌리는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으네요. 화분은 여기 수제분으로 해볼게요. 색깔을 여기다 해야 되겠다. 먼저 깔만 깔고 마사는 조금만 넣을게요. 많이 들어갔나? 자, 잎장 하나 떨어졌어. 좀 성격이 덜렁덜렁해요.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다. 스임이 애매하네. 이렇게 넣을게요.
저희 키핑장에 복랑이 언니가 있어요. 방울복랑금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정말 매대 하나가 그 복랑이로 돼 있어요. 방울복랑으로. 근데 너무 이쁜 거예요. 올 봄에만 해도 잎장이 다 떨어져 가지고 목대만 있었는데 이제 봄이 되면서부터 이제 잎장이 나오기를 시작을 하더니 지금은 너무 이쁘게 컸어요. 그래서 아, 나도 저런 걸 하나 갖고 싶다. 방울복랑 금존을 하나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랍니다. <laughs> 근데 얘네들이 여름에 좀 힘든 애기들이라 그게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도 이쁘다. 자, 이렇게 방울복랑은 분갈이가 끝났고요. 다음에 자태양을 분해서 뽑아 볼게요. 이 아이도 정말 싸게 샀거든요. 이렇게 색깔이 물들어 가지고 너무 예뻐요. 근데 이렇게 날씨가 더워지는데 너무 많이 트는 건 아닌가 모르겠네요. 흙을 버리고, 자, 여기 깔고 살짝만 막을게요. 화분이 조그만해요. 그래서 여기 이런 선인장은 그래도 가시가 덜 날카로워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 흙을 넣고 살짝 틀렸으니까 앞으로 옮기고 흙을 좀만 더 넣을게요. 자, 마사면 소립으로 예쁘네요. 조금만 더. 자, 이렇게 두 개 분갈이를 했어요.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방울복랑금 자태양 분갈이를 했어요. 역시 방울복랑금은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자태양도 이렇게 물 들어가니까 너무 이쁘네요. 그럼 다른 영상으로 또 올게요. 안녕.